안녕하세요. 겜조TV 일리입니다. 아카유키 무라사메에 이어 매직메탈 교환덕을 톡톡히 보네요. 드디어 구했습니다. 서포터 포지션의 원거리 딜러죠. 이세계 생존가 캐서린입니다. 매우 유니크한 파티 버프인 원거리 방어력 플러스 66% 버프와 5성 개방 능력으로 부활 및 3초간 무적과 함께 공격력 50% 상승이라는 유일무이한 생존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존 특화라는 말이 잘 어울립니다. 평타 능력이 차징 정도에 따라 상당한 초장거리 공격이 가능한데다가 장애물 관통 능력이 있어 여러 기믹에 활용됩니다. 전용무기 착용 시 평타가 적중하면 3초에 한 번 추가 화살이 나타나 적에게 50% 피해를 주고 적을 자동 추적하며 194% 피해를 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추적 기능 덕에 대충 근처에 대고 쏘면 계속 따라다니며 히트한다는 장점이 있으나 피해량은 높지 않은 편이고 상태 이상 누적치 역시 조금 느리게 쌓입니다. 다양한 유틸 능력을 가졌으나 같은 수속성 덱 내에서만도 딜에서는 레이첼에, 파티에서는 방깎러 코코에 밀리고 삼성 유니크 원딜 비앙카가 나오면서 이래저래 입지가 좁아졌습니다. 콜로세움이나 아레나 역시 원딜 저격 및 의외의 변수를 마련하기 위해 차용하는 경우가 있긴 있지만 전문 수덱이 아니라면 캐서린을 출격시키는 것은 쉽지 않은 모험입니다. 여러 원딜 자비들에게는 여전히 약한 면모를 보이고 슈퍼 원딜 포지션인 바리에게는 비참하게 잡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메인 딜러로는 아쉽지만 다양한 상황 돌파를 위해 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부활 및 3초 무적을 이용해 강한 몬스터들을 붙잡아둘 수 있는데요. 궤도 엘리베이터 225층이나 부유성 미궁 40층 같은 곳이 그런 예죠. 이번에도 카마존 랜드가 나왔으니 캐서린이 힘든 곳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겜조TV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